문학적 건망증. 파트리크 쥐스킨트 지음, 김인순 옮김. 질문이 무엇이었더라? 아, 그렇지. 어떤 책이 내게 감명을 주고 인상에 남아 마음 깊이 아로 새겨지고 송두리째 뒤흔들어 인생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거나 지금까지의 생활을 뒤바꾸어 놓았는가 하는 것이었지. 그런데 이 말은 충격적인 체험이나 정신적으로 큰 타격을 받은 경험처럼 들린다. 상처를 입은 사람은 이런 체험을 기껏해야 악몽에서나 떠올리지. 의식이 깨어있을 때에는 생각하지 않는다. 하물며 글로 남기거나 만인 앞에서는 말할 것도 없다. 순간적으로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오스트리아의 한 심리학자가 충분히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논문에서 이미 그것에 관해 주의를 상기시켰었다. 그 논문은 제목이 확실하게 기억나지 않지만 나와 너 혹은 그것과 우리 아니면 나 자신 이런 유사한 표제하에 여러 글을 모아놓은 소책자로 출판되었었다. 로버트 피셔, DTV 아니면 주어캄프 어느 출판사에서 최근에 다시 발행했는지는 모르겠다. 그러나 표지가 푸르스름한 빛을 띤 초록색과 회색이 아니라면 초록색과 흰색 또는 담청색과 노르스름한 색이 어우러져 있었다고 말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질문은 충격으로 신경이 손상되는 독자 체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명한 시 아름다운 아폴로에서 말하는 충격적인 예술 체험을 뜻하는 것 같다. 아니다. 시의 제목이 아름다운 아폴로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든다. 어떤 식으로든지 그것과는 달랐다. 제목은 선사시대와 관련된 느낌을 주었었다. 젊은 토르소나 태고의 아름다운 아폴로, 그 비슷한 것이었다. 그러나 제목이 아무래도 좋다. 그러므로 이 유명한 시에서 시인이 누구였더라? 이 순간 시인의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다. 실제로 눈이 크고 동그란 데다가 콧수염을 기른 아주 유명한 시인이었다. 그가 이 뚱뚱한 프랑스 조각가에게, 그의 이름은 또 무엇이었더라? 바렌느가의 집을 구해 주었었다. 집이라는 표현은 적절치 않다. 그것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려면 10분 이상이 소요되는 정원이 딸린 으리으리한 저택이다. 사람들이 당시 그 돈을 다 무엇으로 지불했는지 말이 나온 김에 의문을 제기해본다. 어쨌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인용할 수는 없지만 끝 행만은 불변의 도덕적 명령으로서 지워지지 않고 기억에 깊이 아로새겨져 있는 이 멋진 시에 그런 내용이 있다. 그 시의 마지막 행은 이렇다.
너는 내 삶을 변화시켜야 한다. 그렇다면 내 삶을 변화시켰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책들은 어떤가? 이 문제를 규명하기 위해 나는 바로 며칠 전의 일이다. 서가로 걸어가 꽂혀 있는 책들을 쭉 훑어본다. 그런 경우에는, 즉 종류가 같은 책들이 한 곳에 너무 많이 모여 있어 눈이 정신을 못 차리게 되는 경우 늘 그렇듯이 먼저 나는 현기증을 느낀다. 그러면 현기증을 막기 위해 손을 집어넣어 집히는 대로 아무 책이나 끄집어낸 다음 전리품이라도 되는 듯이 그것을 들고 돌아선다. 그리고는 책을 펼쳐 뒤적거리다가 내용에 사로잡혀 정신없이 읽는다. 곧 나는 좋은 책을, 그것도 아주 썩 좋은 것을 집었다고 깨닫는다. 그것은 완벽한 문장과 지극히 명확한 사고의 흐름으로 짜여져 있다. 결코 알지 못했던 흥미있는 지식으로 가득 차 있고 굉장한 놀라움이 넘친다. 유감스럽게도 이 글을 쓰고 있는 순간 책 제목이나 저자의 이름, 내용이 생각나지 않는다. 그러나 곧 보게 될 것처럼 그런 것은 중요한 일이 아니다. 아니, 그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의 규명에 도움이 된다. 말한 것처럼 내가 손에 들고 있는 책은 훌륭한 것으로 문장 하나하나에서 얻는 바가 크다. 나는 책을 읽으면서 의자를 향해 비틀비틀 걸어가고 읽으면서 자리에 앉고 읽으면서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읽고 있는지조차 잊어버린다. 오로지 나는 책장을 넘길 때마다 발견하는 다시 없이 귀중한 새로운 것에 정신을 집중한 욕망 그 자체일 뿐이다. 때때로 누군가 그어놓은 밑줄이나 책 가장자리에 연필로 극적거려 놓은 감탄부호, 나보다 앞서 책을 읽은 사람이 남겨놓은 흔적으로 평상시에는 그다지 높이 평가하지 않는다. 이번만큼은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다. 이야기가 그만큼 흥미진진하게 진행되고 문장 또한 알알이 경쾌하게 이어져 이 연필 자국을 전혀 의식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어쩌다 그 흔적이 눈에 띄는 경우에는 전적으로 그것에 동의하는 마음에서이다. 앞서 책을 읽은 사람이 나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전혀 짐작조차 못한다. 나 역시 심히 열광하는 바로 그 자리에 밑줄을 긋고 감탄부호를 찍었기 때문이라고 나는 말한다.
비할 데 없이 뛰어난 글의 내용과 누구인지 모르는 앞서 책을 읽은 사람과의 정신적인 연대감에 의해 나는 이중으로 고무되어 계속 책을 읽어나간다. 그리고 점점 더 깊이 허구의 세계 속으로 빠져들어 경탄에 경탄을 거듭하면서 저자가 인도하는 멋진 길을 따라간다. 그리고는 분명 이야기의 절정을 이루는 곳에 이르러 나도 모르게 아! 하고 큰 소리를 내어 감탄한다. 아, 얼마나 기발한 생각인가. 그 얼마나 멋들어진 표현인가. 나는 한순간 눈을 감고 읽은 것을 깊이 반추해 본다. 그것은 뒤죽박죽으로 엉켜있는 내 의식의 길을 내고 유례없이 새로운 시야를 열어주고 새로운 인식과 연상들을 샘솟게 하고 실제로 예의 그 일침을 놓는다. 너는 내 삶을 변화시켜야 한다. 내 손은 거의 자동적으로 연필을 향한다. 이것에 밑줄을 그어야겠다. 나는 생각한다. 한쪽 귀퉁이에 아주 훌륭하다라고 적고 느낌표를 힘주어 찍자. 그리고 앞으로 잊어버리지 않고 그렇게 장엄하게 깨닫게 해준 저자에게 몇 마디 경의를 표할 겸 이 글이 내 안에서 불러일으킨 생각의 흐름을 요점만 기록해두자. 그런데 이런 아주 훌륭하다라고 글적거리기 위해 연필을 들이대자 내가 쓰려는 말이 이미 거기에 적혀 있었다. 그리고 기록해두려고 생각한 요점 역시 앞서 글을 읽은 사람이 벌써 써놓았다. 그것은 내게 아주 친숙한 필체, 바로 내 자신의 필체였다. 앞서 책을 읽은 사람은 다름 아닌 바로 나 자신이었기 때문이다. 내가 오래전에 그 책을 읽었던 것이다. 그 순간 이루 형용할 수 없는 비탄이 나를 사로잡는다. 문학의 건망증, 문학적으로 기억력이 완전히 감퇴하는 고질병이 다시 도진 것이다. 그러자 깨달으려는 모든 노력, 아니 모든 노력 그 자체가 헛되다는 데서 오는 체념의 파고가 휘몰아친다. 조금만 시간이 흘러도 기억의 그림자조차 남아있지 않는다는 것을 안다면 도대체 왜 글을 읽는단 말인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지금 들고 있는 것과 같은 책을 한 번 더 읽는단 말인가? 모든 것이 무로 와해되어 버린다면 대관절 무엇 때문에 무슨 일인가를 한단 말인가? 어쨌든 언젠가는 죽는다면 무엇 때문에 사는 것일까?
나는 아름다운 작은 책자를 덮고 자리에서 일어나 얻어맞은 사람처럼 실컷 두드려 맞은 사람처럼 슬그머니 서가로 돌아가 저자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그런 책이 있다는 것조차 잊혀진 채 꽂혀있는 수없이 많은 다른 책들 사이에 내려놓는다. 책꽂이 구석에 시선이 머무른다. 거기 무엇이 있는가? 아, 그렇다. 세 권으로 된 알렉산더 대왕의 전기. 언젠가 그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읽었었다. 지금 나는 알렉산더 대왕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는가? 아무것도 모른다. 다음 칸 책꽂이 모퉁이에는 30년 전쟁에 대한 기록을 모아놓은 편찬서 몇 권이 있다. 그 중에는 500페이지짜리 베로니카 웨지우드의 것과 수천 페이지에 이르는 골로만의 발렌슈타인도 있다. 나는 꼼꼼하게 모조리 다 읽었었다. 그러나 지금 내가 30년 전쟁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아무것도 없다. 그 하단 책꽂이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바이에른의 루트비히 2세와 그의 시대에 관한 서적들로 꽉 차 있다. 나는 그것들 역시 읽었을 뿐만 아니라 1년 넘게 애써 연구했고 그것에 관한 시나리오까지 3편이나 집필했었다. 거의 나는 일종의 루트비히 2세 전문가였다. 그렇다면 지금은 루트비히 2세와 그의 시대에 관해 무엇을 알고 있는가? 모른다. 전혀 모른다. 그래, 좋다. 루트비히 2세의 경우 이 총체적인 건망증은 그냥 넘어갈 수 있다고 치자. 나는 생각한다. 그렇다면 책상 옆 저기 위쪽보다 수준 높은 문학란에 꽂혀있는 책들은 어떠한가? 15권으로 된 안더슈의 작품집에서 아직 기억에 남아있는 것이 있는가? 아무것도 없다. 벨, 발저, 쾨펜의 경우는 어떠한가? 역시 없다. 10권짜리 한트케의 책은 없거나 다름없다. 트리스트램 샌디, 루소의 고백록, 조이메의 산책에 관해 나는 무엇을 알고 있는가? 전혀 모른다. 모른다. 몰라. 그렇지만 저기 보아라. 셰익스피어의 희극이 있다. 작년에 처음으로 희곡 전집을 다 읽었었다. 틀림없이 무엇인가가 남아있을 것이다. 어렴풋한 예감, 제목, 셰익스피어의 희극 중 한 편이라도 좋으니 제목 하나만이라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그러나 제발 적어도 괴테만은 예를 들어 여기에 흰색 표지의 자그마한 책 친화력이 있다. 나는 이 책을 최소한 3번은 읽었다. 그런데도 일말의 기억도 나지 않는다. 송두리째 바람에 날려가 버린 것 같다.
내가 기억하고 있는 책이 이 세상에는 한 권도 없단 말인가. 저기 있는 불그스름한 책 두 권, 붉은 천 비슷한 것으로 제본된 두꺼운 책. 그것들은 무슨 책인지 틀림없이 알고 있을 것이다. 마치 낡은 가구처럼 친숙하다는 생각이 든다. 나는 그것들을 읽었고 몇 주 동안 그 안에서 살았었다. 더구나 그리 오래지 않은 일이다. 도대체 무슨 책이고 제목이 뭐더라? 악령. 그런 것이었어. 그랬었지. 흥미있는 책이었어. 그런데 저자는 FM 도스토예프스키. 글쎄, 희미하게 기억이 떠오르는 것 같다. 전체적으로 19세기를 무대로 사건이 벌어지고 이 권에서 누군가가 권총으로 자살한다는 생각이 난다. 그 이상은 별로 할 말이 없다. 나는 책상 앞 의자에 주저앉는다. 수치스러운 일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이다. 30년 전 나는 글 읽는 것을 배웠고 그리 많지는 않지만 웬만큼은 읽었다. 그런데 고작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방대한 소설의 제2권에서 누군가가 권총으로 자살한다는 생각이 난다. 그 이상은 별로 할 말이 없다. 나는 책상 앞 의자에 주저앉는다. 수치스러운 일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이다. 30년 전 나는 글 읽는 것을 배웠고 그리 많지는 않지만 웬만큼은 읽었다. 그런데 고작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방대한 소설의 제2권에서 누군가가 권총으로 자살한다는 희미한 기억이다. 30년 동안 읽은 것이 다 헛일이라니. 유아기, 청년기, 장년기의 수천 시간 동안 책을 읽으면서 보냈는데도 망각 이외에는 남아있는 것이 없다니. 그리고 이 불행은 나아지기는커녕 반대로 악화되고 있다. 지금 책을 한 권 읽으며 결말에 이르기도 전에 나는 처음을 잊어버린다. 때로는 기억력이 책 한 페이지를 기억하기에도 부족할 때가 있다. 그러면 나는 단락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를 짚어가며 읽어본다. 그러면 낱말 몇 마디는 의식적으로 피할 수 있는 정도가 된다. 그 낱말들은 여전히 미지로 남아있는 어두운 전체에서 쏟아져 나와 읽는 순간 유성처럼 빛나고는 곧 다시 완전한 망각이라는 레테의 강으로 깊이 가라앉는다. 문학을 토론하는 자리에서 나는 입을 열기만 하면 외리케를 호프만 스틸과 릴케를 힐덜린과 베게트를 조이스와 이탈로 칼비노를 이탈로 스베보와 보들레르를 쇼팽과 조르주 상드를 스탈 부인과 혼동하여 거의 매번 지독한 웃음거리가 되곤 한다.
어렴풋이 떠오르는 인용문을 찾으려면 나는 며칠이고 책을 뒤척인다. 저자를 잃어버린 데다가 이 책 저 책 찾고 있는 동안 생면부지의 작가들이 써놓은 무슨 내용인지 모르는 글들 가운데서 헤매고 결국에는 원래 무엇을 찾고 있었는지조차 잊어버리기 때문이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정신 상태로 어떤 책이 내 인생을 변화시켰느냐는 질문에 어떻게 감히 답변할 수 있겠는가? 그런 책이 전혀 없었다고? 모든 책이 다 그렇다고? 어떤 한 권의 책이라고? 나는 모른다. 그러나 혹시 스스로를 위안하기 위해 이렇게 생각해 본다. 인생에서처럼 책을 읽을 때에도 인생 항로의 변경이나 돌연한 변화가 그리 멀리 있는 것은 아닐지라도 그보다 독서는 서서히 스며드는 활동일 수도 있다. 의식 깊이 빨려들긴 하지만 눈에 띄지 않게 서서히 용해되기 때문에 과정을 몸으로 느낄 수 없을지도 모른다. 그러므로 문학의 건망증으로 고생하는 독자는 독서를 통해 변화하면서도 독서하는 동안 자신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줄 수 있는 두뇌의 비판 중추가 함께 변하기 때문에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직접 글을 쓰는 사람에게 이 병은 축복, 거의 필수적인 조건일 수 있다. 그것은 위대한 문학 작품이 꼼짝 못하게 불어넣는 경외심 앞에서 그를 지켜주고 표절의 문제도 복잡하지 않게 해준다. 그렇지 않다면 독창적인 것은 존재할 수 없을 것이다. 이것은 궁지에 몰려 만들어낸 나태하고 무가치한 위안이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그래서 이것에서 벗어나려 애써본다. 너는 이 무거운 건망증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 나는 생각한다. 있는 힘을 다해 레테의 물살을 버티어내야 한다. 허둥지둥 글 속에 빠져들지 말고 분명하고 비판적인 의식으로 그 위에 군림해서 발췌하고 메모하고 기억력 훈련을 쌓아야 한다. 한마디로 말해 너는 여기에서 순간 저자와 표제는 생각나지 않지만 그 마지막 행은 불변의 도덕적인 명령으로서 결코 잊을 수 없이 기억에 깊이 아로새겨져 있는 유명한 시를 인용한다. 너는, 그 시는 말한다. 너는 해야.
너는 해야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정확히 무엇이라고 쓰여 있었는지 잊어버린 것이다. 그러나 의미는 생생하게 뇌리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다지 중요한 일은 아니다. 어쨌든 이런 내용이었다. 너는 내 삶을 변화시켜야 한다. 1986년.